신차 검수 중 이 차의 도장 불량이 오십팔 개나 발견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리진마인드 애플코팅입니다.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. 오늘도 저희는 각 잡고 신차 검수를 했습니다. 저희는 신차 패키지 업종에 십 년을 넘게 종사하면서 신차 검수를 일 년에 천 대 이상은 진행합니다. 오늘 영상은 신차 검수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신차 검수란 어떤 차량이던 굉장히 예민한 부분인데요. 차주분들은 보통 두 분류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유형, 정말 소중한 차량이니 정말 꼼꼼히 살펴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입니다. 맞습니다. 수천만 원을 하는 차량인데 정말 소중하죠. 이런 분들을 위해 저희도 항상 각 잡고 꼼꼼히 살피고 있습니다. 검수 결과를 차주분께 알리고 내 차의 상태를 정확하게 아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유형, 등록하면 어차피 중고차니까 큰 거 아니면 상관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입니다. 네, 이 말도 맞습니다. 신차 검수를 솔직히 마음 먹고 살피면 도장 불량 수십 개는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. 이런 부분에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큰 이상만 없다면 차량을 인수하시는 분들이 열 명 중에 한 여덟 명 정도 되십니다. 어느 유형이 맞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. 어느 누구나 새 차는 소중하고 검수에 대한 부분을 민감하게 받아들이실 수 있고 또는 덜 민감하게 받아들이실 수 있다고 저희도 생각합니다. 그럼 오늘 입고된 차량의 상태는 어떨까요? 저희가 신차 검수를 해보니 도장 불량이 약 오십팔 개 정도를 발견했습니다. 그럼 이 문제는 얼마나 심각한 문제일까요? 이 차량의 도장 불량은요, 대부분 차 틀 안쪽에 이물이었습니다. 눈에 보이는 바깥쪽 도장 불량은 다섯 개 미만으로 준수한 상태였습니다. 저희가 십 년을 넘게 이 업종에 종사하면서 차량 틀 도장 불량은 없는 차가 없습니다. 이 또한 사람의 손으로 만드는 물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신차 검수에 대한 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. 첫 번째, 처음 신차를 사고 인수 전에 외부 도장 불량에 신경을 더 써주셔야 합니다. 인수를 하고 나면 도장 불량에 대한 부분은 에이에스가 어렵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차량의 성능과 기능은 도장과는 달리 에이에스가 되기 때문에 초반에 경고등이 뜨거나 다른 문제점을 보이지 않으면 크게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신차 검수 업체에게 맡기시면 내 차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으니까 문제점이 발견된다면 적절한 조치를 받으시면 됩니다. 신차 검수는 받아들이는 각도에 따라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신차 검수 업체의 의견을 받아보시고 내 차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인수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